안녕하세요 여러분, 콩나물입니다. <laughs> 열두 시간 만에 밖에 나와봤어요. 자, 제가요, 와, 이 지금 위에서 실내기에서 물이 엄청나게 떨어져 가지고 저는 당연하게 밖에 두면 괜찮을 줄 알았더니 이거 지금 음, 바위솔 있죠? 작은 애들 저쪽에 있었더니 비 있는 대로 맞아가지고, 저는 비가 아니고 물을 있는 대로 맞아가지고 풀도 자라고 <laughs> 풀도 자라고, 아니 이 바위솔이 하루 종일 비 맞고 있었네요. 와, 그래서 엄마야, 이거 어떡하지? 어디다 둬야지? 그리고 이거 지금 우리 실내기가 엉망진창이 됐어요. 어, 요 화분도 흙이 계속 물 위를 틔우면서, 어, 나 진짜 속상해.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우리 실내기도 돌고 있지만 애들은, 얘들은 건강하기는 하네요. <laughs> 왜냐하면 얘는 물을 먹고 있으니까. 얘도 제가 해서 여기다가 뒀거든요. 나 진짜 조금 어이가 없어질라 그러네. 예, 바위솔을 제가 이제 밖에, 야, 얘는 뭐 사계절 내도 된다 싶어서 내놨는데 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겨울에는 잠자는 애라고 생각하고 내놨는데 너무 웃자라는 것 같아서 얘도 해놨는데 뭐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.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러나 좀 이상하긴 해요. 얘는 정말 살이 통통하게 됐네요. 그리고 위에 벌써 자구가 나오고, 이거 밖에 내보낸 지 한 일주일, 다시 내보낸 지가 한 일주일 조금 더 됐거든요. 위에 이 애들은 자구가 다시 났네요. 잘라, 어, 아닌데 새로 꽂았던 애인데. 쟤도 저쪽에도 빨갛게 나는 애들은 다 자구가 난 애들이에요. 뒤쪽에는 여기 앞에, 어, 여기 뒤에 애를 잘라서 여기 앞에다가 심은 거거든요. 얘도 나고 얘도 많이 잘 자랐어요. 잘 자랐는데 저는 선인장이니까 아예 관심을 끄고 여기다가 뒀더니 요 비를 하루 종일 <laughs> 비, 어, 물을 먹고 있었네요. 얘도 엉망진창이 됐어요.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얘는 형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비를 많이 먹었네. 음, 비란다 자꾸 물을 많이 먹었네요. 어, 얘 리틀 잼인가 <laughs> 그래요. 어, 여기다가 둬야 되겠어요. 여기 안 되겠네. 와, 이런 일이 있군요. 여러분, 이게 아파트에 사니 일 층에 사니까 이런 경우가 생기네요. 실내기에, 어, 일 층의 실내기에서는 야, 저렇게 물이 많이, 지금 최고로 더우니까 최고로, 어, 여기 둬서는 안 되겠어요. 여기라도 좀 더 가지고 말려야 되겠어요. 여기, 여기 위에 둬서 말려야 되겠어요. 우와, 진짜 많이 어이가 없다요. 와, 얘 이만큼 컸어요. 얘 이렇게 되네. 죽어. 얼-, 엄청 볼품없던 애가 밖에 내놨더니 이렇게, 이렇게. 어, 여기도 떨어져요. 우리 애들이 자연적으로 물을 먹고 자라네요. 자연적으로. 와. 어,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자연적으로 비를 먹고 자라네. 아유, 좋다 해야 되나 싫다 해야 되나. 아유. 네, 여러분 이 층에 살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네요. 에너자이저님 덕분에 모기 한 방도 안 물리고 연원 뿌리고 잘 갔다 왔습니다. 아침에는 다 물렸었는데 지금은 이거, 이거 뿌리고 갔다 오니까 괜찮네요. 요거는 연고, 모기 물렸을 때 연고, 여기 어, 피아노 위에 딱 올려놔서 보, 보이는데 나가기 전에 바로 뿌리고 나간다고. 아, 모기야 물러가라.